중국 반응, 한국의 군사력은 일본을 뛰어넘었는가? 한국의 OO은 이미 세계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 2018년 4월, 미국 군사력 평가기관 GFP는 세계 각국의 군사력을 수치화하여 비교, 평가했습니다. 이들은 각국의 군사력을 인구, 육해공 3군 전력, 경제력, 국방예산 등 50개 항목을 평가하여 군사력 순위를 발표합니다. 특히 한국은 2017년보다 4단계 상승한 7위로 평가를 받았고, 올해는 8위 일본보다 처음으로 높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GFP 평가는 핵전력과 무기의 질적 수준이 제외된 양적 기준 위주이며 비대칭 전력이나 각종 미사일 전력이나 지형 등이 제외되어 GFP 순위를 맹신하기보다 가볍게 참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한국은 2016년부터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타우러스, 전술함 대지유도탄 등 20여 신규 무기체계를 전력화하였고, 230mm 다련장 천무 등 30여 무기체계를 추가 전력화하였습니다. 그리고 2017년부터는 울산급 호위함, 2.75인치 유도로켓, 화생방정찰차 2와 4단 정찰용 무인항공기 등 10여 개 신규 무기를 추가로 전력화하는 중입니다. 1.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전략 순항미사일. 사거리 500km 이상, 탄두 중량 481kg, 메피스토 지능형 다목적 신관으로 1차 폭발 후 2차 폭발 시 선택된 특정 지점에서 폭발하는 강력한 대북 응징 주요 무기체계로 한국은 2016년부터 2017년 동안 F-15K에 타우러스 350K를 장착하고 향후 추가 도입과 함께 FA-50에 장착할 타우러스 350K 0에서 2, 미들급 도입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2. 전술함 대지유도탄, 전술함 대지유도탄, 은 2016년부터 실전 배치 중에 있으며 경사형과 수직형으로 나누어집니다. 경사형은 차기 호위함 FFXI에 탑재하며 수직형은 FFXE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사거리 250km로 2016년부터 인천급 호위함 FFXI 5척에 장착되었고 수백 개의 자탄으로 축구장 2개 면적을 초토화시킵니다. 또한 수직형은 최근 개발이 완료되었고 2019년부터 실전 배치되어 북한 미사일 위협 시 해상에서 지상의 목표물을 타격하게 됩니다. 3. 230mm 다연장, 천무. 강철비 M270 MLRS와 닮은 천무는 사거리 80km, 300개의 자탄으로 축구장 3배 면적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화력장비로 북한의 장사정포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오차범위 10m 이내의 정밀한 쪽집게 타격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4. 화생방정찰차 2. 2017년 처음으로 전력화된 신규 무기체계로 화생방정찰차 2는 수 km 떨어진 원거리에서 화학작용제 탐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에 탑승한 승무원은 보호장구 착용 없이 화생방 구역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차량 내부의 냉, 난방 장비 및 시스템 자동화로 전방 지역에서 화생방 작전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